팔백일 번 짐승이 적그리스도를 드러낼 시간이 올 때 큰 표징들이 보일 것이다. 이천십삼 년 오월 이십일일 끔찍이 사랑하는 내 딸아, 짐승이 적그리스도를 드러낼 시간이 올 때 큰 표징들이 보일 것이다. 전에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천둥이 세상의 많은 부분에서 느껴질 것이다. 특히 적그리스도가 태어난 지역에서 느껴질 것이다. 그때까지 내 모든 그리스도 교회들에서 나를 따르는 자들 가운데 쏟아 부어진 내 성령은 그들이 준비되도록 보장할 것이다. 이 사명에서 온 내 제자들과 더불어 그들은 남아있는 교회를 형성할 것이다. 그들의 힘은 위대할 것이며 아무런 해악도 살아계신 하느님의 인호를 지닌 자들에게는 오지 않을 것이다. 그들의 힘은 내 어머니에 의해 그리고 예수님께서 인류에게 기도들을 통해 그들에게 주어진 기도문들로부터 올 것이다. 적그리스도는 자신의 통치를 친절하게 시작할 것이다. 아무도 그의 의도를 수상히 여기지 않을 것이다. 왜냐하면 불완전하나마 평화가 지구 위로 내려올 것이기 때문이다. 이때는 남아있는 내 군대인 너희가 기도 단체들을 챙기기 위해 매우 중요할 것이다. 나는 이 기도들이 적그리스도인 그가 지구의 네 모퉁이를 포함하는 민족들에게 가할 무시무시한 행실들의 많은 부분을 희석시킬 것을 엄숙하게 약속한다. 나는 기도 단체들이 만들어진 그 모든 국가들의 형 집행의 유예를 수여할 것이다. 짐승이 음모하고 있는 고통에 맞서서 하느님의 자녀들을 보호하기 위하여 내가 영혼들을 구원할 것과 인류에게 더 많은 선물들을 쏟아 부을 것은 너의 사랑하는 예수인 나에 대한 너의 신심에 의해서일 것이다. 나를 신뢰하여라. 너희는 안내받고 있으며 보호받고 있음을 알면서 평화 속에 있어라. 너희의 예수.